네, 안녕하세요. 지나의 착한 아이티 지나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콘래드 호텔에서 펼쳐지고 있는 디지털 마케팅 이공일삼 Winter 컨퍼런스 현장에 와 있습니다. 폭설에도 불구하고 아주 많은 디지털 마케터 여러분들께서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약 사백여 명의 마케팅 담당자들이 참석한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세계 최고의 디지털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모바일이나 소셜미디어 등을 활용한 디지털 마케팅 전략 및 마케팅 데이터 분석 등 실무적인 내용을 폭넓게 다루었습니다. 특히 강연식 세션에 더불어 토론과 인터랙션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자리가 조성되어 마케팅 담당자들이 서로의 마케팅 전략을 점검하고 네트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디마컨의 자랑, 디마컨의 현장 이벤트도 빼놓을 수 없겠죠? 컨퍼런스 참석만으로도 참가자들이 한아름 선물을 챙겨갈 수 있도록 이번 부대 행사에는 복권 이벤트가 실시되었습니다. 또 재미있게 디마컨 참가 인증을 할 수 있는 스티커 사진기도 설치되어 많은 참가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더불어 이번 디지털 마케팅 이공일삼 컨퍼런스의 말미에는 네트워킹을 위한 칵테일 파티가 열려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마케터들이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삼삼오오 모여 마케팅 활동에 대한 경험과 고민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칵테일 파티의 자리를 빛내준 참가자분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노진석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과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아, 완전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뭐가 특별히 좋으셨어요?
일단 장소가 찾아오긴 멀지만 굉장히 쾌적하고 예, 강남에서 하는 것보다 뭔가 좀 새로운 임팩트?
네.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와주실 거죠, 과장님?
아유, 가야죠.
디지털 마케팅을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
어, 커뮤니케이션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지금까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디지털 마케팅 이공일삼 Winter 컨퍼런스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매년 이 회씩 개최되는 디지털 마케팅 컨퍼런스는 이번 여름에 더욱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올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재미있고 착한 아이티 뉴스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